장윤자가 수지를 만나러 갔다가 선영과 제대로 딱 마주쳤죠. 선영은 너 어디 사냐? 이렇게 당장 묻겠죠. 딸 수경을 찾으러 가야 하니 선영은 애가 탑니다. 그러나 윤자는 응, 수경이는 미국에서 안 돌아왔어. 이렇게 딱 잡아뗍니다. 거짓말하지 마. 너네가 미국에 이민 갔으면 네가 지금 여기 왜 있겠니? 너네는 처음부터 미국에 가지 않았던 거야. 내가 25년 동안이나 속고 살았네. 집이 어디야? 빨리 대. 그러나 장윤자는 얼른 뒤돌아서 도망을 치려고 합니다. 선영은 윤자의 재킷을 급히 잡았어요. 하지만 선영은 재킷을 냅다 벗어버리고 그냥 도망을 치고 맙니다. 나시만 입고 들어온 엄마를 보고 식구들이 경악을 합니다. 아들은 엄마 그렇게 입고 돌아다니면 어떻게 해? 이렇게 어이없어 합니다. 선영은 재킷을 유심히 살펴봐요. 모모 브랜드 옷이네요. 이런 옷을 판매하는 곳을 알아보니 땡땡 백화점이 있는 거죠. 선영은 일단 땡땡 백화점 모모 브랜드 매장에 가서 장윤자 이름을 대니 처음엔 개인정보라고 알려주지 않았지만 선영의 딱한 사정을 듣고 집 주소와 전화번호를 알려줄 것 같습니다. 선영은 희망에 차서 윤자의 집을 찾아갑니다. 조금만 있으면 내 딸 수경이를 만날 수 있을 거야. 그러나 하루 종일 기다려도 끝내 수경이는 나타나지 않았어요. 그러나 포기를 할 선영이 아니죠. 다음 날 이른 새벽부터 또 윤자네 집 앞에서 수경이가 나오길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데 전 남편 장수가 먼저 나옵니다. 할 수 없이 선영은 장수에게 다가갑니다. 안녕, 나야 선영이. 헐! 장수는 죽은 사람 보듯이 화들짝 놀랍니다. 선영이 너 죽었다고 들었어. 죽었다가 살아났지. 그건 그렇고 수경이는 지금 어딨어? 왜 하루 종일 기다려도 수경이가 안 보여? 그러자 장수는 그걸 사실 우리도 몰라. 집을 나갔는데 지금 어디 있는지 찾고 있으니 찾게 되면 알려줄게 이러는 겁니다. 그래서 선영은 딸을 찾지 못하고 힘없이 마당집으로 돌아오고 맙니다. 한편 장수는 윤자에게 너 어떻게 알고 선영네 집에 간 거냐고 물어봅니다. 하지만 윤자는 응, 난 단지 식사를 하러 갔을 뿐이야. 선영이 언니가 식당을 운영하고 있더라고. 이렇게 슬쩍 넘어가겠죠. 그나저나 장수는 아내 윤자 때문에 골치가 아픕니다. 83세 노인네가 치통으로 몹시 아픈데도 며느리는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시어머니 보고 밥 차려달라고 떼를 씁니다. 어머니, 전 반찬 할 줄 모른다고요. 식사는 어머니 책임 아니었던가요? 이러면서 치통으로 퉁퉁 부은 시어머니를 마구 부려먹고 있는 걸 장수가 본 거죠. 장수는 윤자에게 당신은 이 집에서 하는 일이 도대체 뭐가 있느냐고 나무랍니다.
그러자 도영은 새벽에 아빠를 미행한 이야기를 꺼냅니다. 아빠가 새벽마다 조기 축구를 나간다기에 따라가 보니 폐지를 줍고 있더라고 털어놓아요. 아빠는 이렇게 가족을 위해 애를 쓰는데 도대체 엄마는 하는 일이 뭐냐고 아들도 따라서 언성을 높입니다. 하지만 윤자는 한심하다는 듯이 흘겨보며 나는 우리 집 식구들을 한 방에 부자로 만들어줄 거야. 이러면서 어떻게든 수지를 찾아내서 현성에게 데려다 줄 거라고, 꼭 그렇게 할 거라고 여전히 헛소리를 할 것입니다. 그런데 현성이 마침내 나영의 덫에 제대로 걸려들었네요. 둘이 입을 맞추는 걸 보니 하룻밤을 같이 보내게 될 것 같아요. 나영이 이걸 절대로 그냥 넘길 리가 없겠죠. 임신을 했다고 뻥을 치며 책임지라고 결혼하자고 압박을 가할 것 같아요. 나영은 우선 윤자부터 불러서 현성의 아이를 임신을 해서 결혼을 하게 되었다고 알립니다. 윤자는 이게 웬 횡재야? 너무 좋아하며 당장 현성을 만나러 갑니다. 남자가 여자에게 임신까지 시켰으면 당연히 책임을 지셔야 하는 거 알죠? 현성은 자포자기하며 알겠다고 답을 할 것입니다. 윤자는 이번엔 마리를 찾아가서 큰 소리를 칩니다. 이봐요, 사부인 어른, 자식일 갖고 큰 소리 치는 거 아니에요. 대개 아들이 우리 딸, 그러니까 수지 동생 나영이를 임신시켰어요. 이렇게 떠들겠죠. 그런데 마리는 의외로 순순히 결혼을 허락합니다. 왜냐하면 현성 오피스텔에 갔다가 앞집에 사는 나영과 친하게 지낸다는 걸 알게 되었거든요. 그런데 나영은 바로 요가원에서 두 번이나 자신을 도와준 착한 아가씨였거든요. 그래서 마음에 든 상태였기 때문에 엄마는 밉지만 어쨌든 윤자의 결혼 생때를 순순히 받아줄 것입니다. 그러나 현성과 나영이 데이트하는 걸 우리가 발견하게 될 것 같아요. 우리는 현성에게 수지를 나락에 떨어뜨린 사람이 바로 나영이라는 걸 알려주겠죠. 와, 내가 수지와 사귀다가 일이 틀어지니까 수지는 못하는 일 자기가 해보겠다고 나를 작정하고 꼬신 거구나. 수지를 고통의 나락으로 떨어뜨린 것도 모자라서 이제는 사기 결혼까지 하려고 하다니 현성은 이제야 현실을 깨닫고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화를 참을 수 없을 것입니다. 게다가 현성이 신혼집을 구하기 위해 오피스텔을 내놓으러 부동산에 갔더니 중개업자가 앞집 아가씨는 잘 지내나요? 7층 아니면 계약을 안 하겠다고 해서 한참 기다렸었죠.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된 거죠. 그래서 여러 정황으로 보아 나영이 일부러 현성에게 접근한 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현성은 나영에게 파혼을 선언하게 되겠죠. 부잣집에 시집가서 팔자도 좀 고치고 언니 수지 코를 납작하게 만들어 보려고 했던 나영의 작전이 이번에도 산산이 부서지고 말았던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